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성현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준비한 차량은 저번에 저희가 이제 포드 이제 이스케이프 차량 한번 준비를 해봤었는데 너무 인기가 좋아서 한동안 찾다가 <laughs> 겨우 한 대 저희가 가져와 보게 되었습니다. 이 차량 일단은 이제 SUV 차량인데 휘발유 차량이에요. 그리고 연식 대비의 주행거리도 양호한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 한번 준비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참고로 이 차량 4륜 차량입니다. 4륜 모델 차량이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포드 이스케이프 차량 자세한 정보 확인하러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이 차량은 상품화 진행이 되기 전 차량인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전면 라이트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전면 라이트에는 백화현상 따로 일어나 있지 않고요. 스크래치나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앞범퍼에도 운전석 쪽에는 이제 뭐 따로 큰 스크래치는 없는 차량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본네트에는 이제 돌이 튀겨 있거나 이제 칠이 까져 있는 부분 따로 없고요. 앞 유리에도 금이 가 있거나 돌이 튀겨 있는 부분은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측면 차량 타이어는 충분하게 어느 정도 많이 남아 있는 것 같아요. 거의 한 60% 정도 아직 여유롭게 남아 있고, 차량 휠은 이제 순정 16인치 휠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사이드미러 커버에도 이제 가니쉬 타입이죠. 이제 재질이 이제 플라스틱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스크래치는 따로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지금 운전석 측면부 보시면은 조금 이제 상품화 진행이 안 돼서 좀 지저분할 뿐이지 따로 이제 큰 문콕이나 큰 칠까짐은 없는 차량이라는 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뒷타이어는 앞 타이어보다 훨씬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 뒷타이어는 거의 한 7, 80% 정도 아직 충분하게 여유롭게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상태 한번 볼게요. 후면부에는 살짝 생활 스크래치 정도는 조금씩은 있어요. 그리고 반대쪽 부분에는 없지만 왼쪽에만 살짝 스크래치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후방 센서만 장착이 되어 있고 차량 등급은 XLT 등급, 여기 보시면은 4륜 엠블럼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차량 글라스가 열립니다. 옛날에 이제 구형 산타페랑 이제 구형 소렌토 보시면은 이렇게 뒤에 글라스가 열리죠. 스포티지도 이제 뒤에 글라스가 열립니다. <laughs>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여기 오른쪽 끝부분을 누르면 유리가 열리고 이 가운데 부분을 눌러야 트렁크가 이렇게 열립니다. 일단 여기 트렁크 적재함도 이제 뭐 충분히 많은 짐을 실으실 수 있으실 정도로 공간 충분하게 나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뒷 2열 시트도 이제 앞으로 폴딩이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밑에도 한번 봐야겠다.
이게 수납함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 스페어 타이어는 여기 범퍼 하단부에 맨 밑에 있죠. 네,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조수석 측면부도 상태 확인해 볼게요. 조수석 측면부 상태도 지금 뭐 이 정도면 이제 상품화 진행만 하면은 굉장히 이제 깨끗한 상태로 유지가 될 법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이제 SUV에 약간 이런 안테나 많이 달려 있죠. 옛날 차는 이렇게 많이 달려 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거의 없는데 조금 오리지널 느낌이 많이 듭니다. 조수석 측면부 여기 이 부분이랑 이 하단부에도 살짝 스크래치 있는데 이 부분은 저희가 따로 리터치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외에는 따로 외관적인 상태에 큰 문제 없는 차량이고요. 바로 이제 엔진룸 열어서 엔진룸 구성 안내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포드 이스케이프 차량 시동 걸어놓은 상태에서 엔진룸 한번 열어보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이제 상품화 진행이 안 되었다는 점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왼쪽부터 엔진룸 구성 안내 간단하게 도와드릴게요. 일단 왼쪽에 냉각수통 장착되어 있고 양도 충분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워셔액 주입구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엔진 오일도 좀 빨리 한번 체크해 볼게요. 엔진 오일은 이제 교환하고 주행하신 지 3000km 정도밖에 주행을 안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엔진 오일 상태도 굉장히 양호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배터리 공간 확인하실 수 있고 퓨즈박스랑 에어필터 그리고 브레이크 오일까지 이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일단은 <laughs> 정말 간단하게 한번 구성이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한번 알려드리게 되었고, 엔진 소리 한번 제가 간단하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엔진 소리도 따로 큰 잡소음 없이 조용한 소리 잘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엔진룸 구성 안내 마쳐보도록 하고 실내 들어가서 실내 구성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포드 이스케이프 차량 실내까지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일단 실내는 이제 연식이 조금 있기 때문에 약간 올드하긴 해요. 그래도 지금 뭐 어느 정도 옵션은 이제 다 들어가 있다는 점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실내 옵션 지금 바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차량 핸들은 이렇게 가죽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차량 핸들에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크락션도 잘 나와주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 오토 라이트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실제 주행거리는 약 13만 6천 킬로 정도 주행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키도 이렇게 하나, 이렇게 두 개 꽂아져 있는 거 하나, 이렇게 여분용 키, 이렇게 총 두 개 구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센터 보시면은 여기 위에 보시면 이제 디지털 이제 시계 나와주고 있고, 바깥 온도 지금 여기 지하인데 영하 5도가 <laughs> 찍혀 있습니다. 좀 꽤 추워요. 그리고 제일 왼쪽에는 이제 나침반 역할을 해주는 이제 나침반 역할 해주는, 네. <laughs> 하여튼 이제 동서남북 이제 가르쳐주는 영어가 <laughs> 이건 어떻게, 하여튼 자, 일단은 여기 위에 시계, 그리고 바깥 온도, 그리고 동서남북. <laughs> 나침반 역할을 해주는 기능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단부에는 양쪽 송풍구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CD룸이랑 이제 라디오 같이 나와주는 디스플레이, 위에 디스플레이 화면까지 같이 나와주네요. 네, 그리고 하단부에는 이제 공조기 상태, 지금 히터도 따뜻하게 나오고 에어컨도 아까 제가 확인해봤는데 냉매도 충분하게 많이 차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하단부에 지금 이제 aux 포트랑 이제 시거잭 포트, 그리고 미끄럼 방지 버튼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기어 노브 굉장히 좀 단조롭죠. 좀 이제 기어 노브 밑에 컵홀더 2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운전석에는 전동 시트 앞으로 그리고 뒤로만 움직이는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등받이 조절은 이렇게 수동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위쪽에는 이제 2채널 블랙박스랑 이제 ECM 룸미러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선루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가 이제 보통 이제 약간 회색으로 많이 이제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이 차량은 이제 다 검은색으로 조금 더 무게 있게 디자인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선루프까지 확인하게 되셨고요. 이제 마무리 영상 안내해드리면서 차량 스펙이랑 금액 안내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 카플레이스랑 함께 이 포드 이스케이프 차량 외관적인 상태랑 그리고 엔진룸, 엔진 소리, 그리고 실내 구성까지 체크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차량 스펙이랑 금액 지금 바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차량의 연식은 2008년식입니다. 그리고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2008년 3월 27일 날 최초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의 등급은 항상 이쪽에 제가 이제 저희 띄워드리죠. 여기 등급은 이쪽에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량의 주행거리는 약 13만 6천 킬로 정도 주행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연료는 휘발유 연료 사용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 사고 유무는 이제 단순 사고 정도밖에 없는 이제 무사고 차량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이 포드 이스케이프 차량 추천해드리고 있는 금액은 이 차량 이제 구매 문의나 궁금증들 있으시면 저희 카플레이스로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비대면 거래나 턱선 거래도 충분하게 가능하니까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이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자, 이상 카플레이스에서 김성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